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종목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얼마 전까지 시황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시황 얘기하면 끝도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시황 얘기하면 자꾸 반복적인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지금 뭐 더 특별히 할 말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면서 재미있게 세력주가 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준비한 종목은 S트래픽이고요. 가장 사실 종목 말하면서 우려스러운 게 여러분이 제 이야기를 듣고 그냥 막연하게 사버리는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제가 안 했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안 했는데 아마 이거는 사기가 부담이 되실 겁니다. 왜냐면 좋은 이야기는 그렇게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종목을 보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세력주는요, 기본적으로 뭐가 중요하냐? 상승의 힘이 중요합니다. 상승의 힘. 제가 이제 S트래픽 종목을 보니까 기본적으로 상승하는 힘이 굉장히 세요. 이 기준이 뭐냐면 한 달에 한 60% 정도 오르면 상한가 두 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굉장히 힘 센 거잖아요. 근데 S트래픽은 막 74% 이렇게 올라요. 힘이 엄청난 거죠. 한번 상승시킬 때 세력들이 밀고 올리는 힘이, 개입되는 힘이 엄청 세다. 이게 종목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분석하면 이 종목이 향후에 어떤 식으로 올릴 거다, 앞으로 어떤 기대 수익이겠죠. 기대 수익을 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그런 계산이 어느 정도 나와요. 이게 뭐 업종이 어떻게 될 것이다, 뭐 업황이 어떻게 될 것이다, 이걸로는 계산할 수 없어요. 세력들이 어떻게 차트를 한 번에 밀어서 가는지, 호가창의 상태는 어떤지, 호가가 그렇게 또 가벼운 건 아닌데도 이 정도의 힘을 민다고 하면 이거는 필시 세력의 힘이 어마어마하게 세다. 이 회사도 좀 퍼포먼스를 내줄 줄 안다. 이쪽으로 그렇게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동성만큼은 정말 바이오 종목을 그 뺨 때리는 수준으로 굉장히 강하다. 근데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이게 말 그대로 그냥 트래픽 개선해서 뭐 이제 스마트 시티, 스마트 철도, 예, 요쪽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미래지향적인 건 맞는데 지금 당장에서는 어떤 뭐 좋은 호재나 뭐 그런 걸 가져가기는 좀 어려운 회사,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미래지향적인 회사입니다. 지금 당장은 어떤 퍼포먼스를 잘 못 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하는 힘이 엄청나다. 좀 아이러니하죠? 왜 그러냐? 세력주니까. 답은 그냥 그거 하나예요. 지금 매출을 잘 내는 것도 아니고 현금 흐름이 안정적인 것도 아니에요. 꾸준한 영업이익을 좋게 발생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상승이 강하냐? 세력주니까. 그거면 그냥 설명 끝난다. 최근 8월 달에는 점상을 찍을 만큼의 강한 상승을 만들었다. 점상은 아무 종목에도 안 나옵니다. 점상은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호가를 완전히 장악했다는 뜻. 그리고 호재 당연히 이유 없이 가진 않죠. 호재가 강력하다라는 거. 그만큼 이 회사가 어떤 움직임에 있어서 눈에 띄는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재료 부분에 있어서 매우 좀 두각을 나타내는 부분이 있다. 매출과 상관이 없는 거죠.
대신에 이제 가격을 유지를 못해요. 주가를 띄우고 나서. 왜 그러냐? 그거는 세력이 올리기만 하고 실제로 투자자들이 이 회사를 봤을 때 물음표를 띄우는 거예요. 야, 이 회사를 왜 가지고 있어야 되지? 하면서 주가가 방어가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돈을 잘 벌거나 계속적으로 어떤 기술 개발을 해서 뭔가 눈에 보이는 성과가 있는다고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좋은 회사니까 가져가자. 근데 재료가 떠서 슈팅이 나와서 샀어. 딱 보니까 어때요? 야, 뭐야 이거 뭔데? 이 생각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을 던질 생각밖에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움직임이 어떻게 된다? 굉장히 강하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종목마다 회사마다 이러한 특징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장점을 보자고 하면 재료를 띄우고 상승하는 모습이 강하다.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을까요? 예, 시세 차익을 통한 단타 매매, 뭐 수익 매매가 가능하겠죠. 단점은 뭘까요? 올랐다 하면 자빠지는 그런 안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이제 세력의 개입이 아니면 상승이 어떻게 된다? 제한이 된다. 그러니까 일반 투자 자금으로 들어올 만한 이유는 없다. 그러한 근거가 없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리스크가 좀 큰 편에 속하죠. 근데 또 상승하면 또 수익을 잘 볼 수 있는 편에 속하기도 하죠. 이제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재무 건전성도 중요하죠. 이 회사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이제 회사가 좀 안정적인 게 좋잖아요, 우리가. 근데 이제 보시면 제가 이제 나눈 건데, 그냥 초록색 나오면 좋은 건데, 제가 이제 색깔을 다 칠한 거예요. 이쁘게. 근데 이게 초록색 나와야 좋은 건데 나올 수가 없어요. 찍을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이걸 이거 좋게 볼 수가 없는데 아무튼 다 안 좋게 나오는 거죠. 업종 호황 같은 경우는 왜 이제 주의 부분이냐면 이쪽이 아무래도 그 스마트 어쩌고저쩌고 한단 말이죠. 그럼 뭐 스마트 시티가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당장의 매출을 낼 수 있는 방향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업종 자체가. 업종이 어떻게 해야 좀 이제 좋게 흘러갈 수 있냐. 뭐 5G가 뭐 다 활성화가 되고 뭐 6G도 얘기도 나오기도 하죠. 그리고 무조건 이러한 저기 회사들은 해외로 진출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해외로 진출할 만한 정확한 뭔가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네옴시티로 간다 뭐 이렇게 되면은 얘기가 달라지긴 한데 이게 뭐 기정사실화 된 것도 아니고 그렇게 뭐 약속이 된 것도 아니고 아직까지 이건 업종 호황에 있어서 미지수 영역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 거에 비해서 그럼 주식 가격은 싸냐? 그것도 아니에요. 자, 차트를 잠깐 넘어와서 보시면 4,600원 정도에 머물고 있다는 거죠. 얼마 전에 하락이 심했을 때도 3,000원이고. 그런데 이제 동종 업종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고 이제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이 정도의 어떤 규모라고 한다면 이 가격이 아니라 2,000원, 1,000원대에 머물 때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식이 지금 추세 하락으로 가게 되면 그냥 계속 내려가는 부분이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사가 매출을 좀 크게 내주고 영업이익도 많이 가져가지고 그럼 4,000원 넘어서 10,000원대도 진입하고 10,000원대 넘어서 20,000원 이렇게 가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 거에 따라서 이 주식 가격은 결국은 반영을 합니다. 이게 본질적인 부분이라서.
근데 지금 4,000원은 제가 봐도 조금 비싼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차트적인 측면으로 뭐 2,000원을 꼭 가야 된다 그 말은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형성돼 있는 가격 자체가 여기서부터 이제 이미 높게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형성돼 있는 가격 자체가 좀 비싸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제 결국은 매출을 쫓아가거든요, 주식이라는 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있어서 이제 개선이 안 될 경우에는요, 이게 계속 이 자리에 머물거나 또는 시장이 하락하면 또 하락을 하면서 뭐 2,000원이나 1,000원대까지도 좀 갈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게 매출을 어쨌든 주식은요, 매출적인 측면, 영업이익적인 측면을 쫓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회사의 본질이잖아요. 아무리 재료가 좋으면 뭐해? 아무리 세력이 막 관리하면 뭐합니까? 결국 회사가 돈을 벌지 못하면 그 돈을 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그대로 매출이 나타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리스크가 있다라고 제가 판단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재무 건전성에 대한 제 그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자고 하면 현재까지 좋은 매출이나 영업이익을 달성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이 꾸준한 매출이 유지가 돼야 투자자 입장에서 마음이 좀 놓인 상태에서 주식을 보유할 수 있잖아요. 아니 맨날 뭐 분기 실적 나올 때마다 가슴 졸이고 있으면 그거 들고 싶겠어요, 사람들이? 안 들고 싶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개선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개선되기에 업종 자체가 좀 너무 미래지향적이고 당장은 한국의 어떤 여러 시스템에 도입되는 부분이 좀 제한적인 부분이 한계가 있어요. 갑자기 뭐 알았어 나 돈 벌고 올게 해서 뭐 저기 배 타고 가서 저기 저 물고기 잡아서 돈 버는 건 아니잖아요, 회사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업종을 개선하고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 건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물리적인 한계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 기업이 매출이 또 크지 않기 때문에 규모가 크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제 직원 수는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직원 수가 많다는 건 업무가 많다는 거예요. 업무가 많고 할 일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채 비율이 높기도 한데 이 부채 비율을 낮추려면 어쨌든 영업이익적인 측면에서 좀 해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해결이 좀 잘 안 되고 있어요. 매출도 좀 안정적이지 못해요. 뭐 늘었다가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뭐 어느 때 시간대에 맞춰서 뭐 일시적으로 뭐 돈을 받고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좀 리스크가 많이 될 수가 있죠. 이 정도 규모인데 직원 수를 많이 유지한다는 건 업무가 그만큼 많기 때문에 이거는 필연적으로 이제 인원을 구조조정을 가기가 힘들 거예요. 이런 시스템에서는요. 뭐 자동화 시스템을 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회사가 적극적인 대책 방안을 내세워야 된다. 시장은 앞으로 변동성이 더 심해지잖아요. 어떠한 리스크가 시장에 닥칠지 몰라요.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요, 부채 비율이나 또는 이제 현금을 많이 갖고 있는 이런 자산의 비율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어려운 시기도 버티고 다시 재도약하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안 된다고 하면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 또 시장이 어떤 풍파를 맞았을 때 회사가 버틸 수 있냐 없냐 그 중요한 좀 기로에 놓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우리가 판단해요. 이거 너무 에스트래픽 안 좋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이게 사실은 뭐 지어내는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지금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제가 좀 해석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예, 부디 에스트래픽 관계자분이 이 영상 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 최종적인 평가는 나쁘다. 안 봤으면 좋겠어요. 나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이 종목이 어떤 매물대를 형성하는지를 한번 따라서 보도록 해볼게요. 자, 뭘 따라한다는 거야? 예, 여러분이 따라오셔야겠죠. 자, 보시면 에스트래픽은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그렇죠? 상장한 지 오래되지 않고 처음에 공모가가 좀 오버였던 것 같아요. 회사가 이제 미래지향적인 건 맞는데 공모가가 얼마인가요? 처음에 10,000원을 넘게 시작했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여러분 그 처음에 신규 상장한 종목들 보시면 이 분위기에 휩싸여서 가격이 형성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분위기에 막 휩싸여 갖고. 그래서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얘가 좀 이거 이 모양은 저기 그 대북주 전매 특허 모양이거든요. 이거 아마 대북주였던 것 같네. 기가 막히게 또 상장시키고 대북주랑 연결을 시켰네요. 그러니까 이 가격이 이제 뻥튀기가 된 거예요. 이게. 여기가 뻥튀기고 이 매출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이 가격을 나올 수가 없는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주구장창 이게 하락을 받고 있는 겁니다. 요 상황이. 그리고 나서 이제 쭉 이어갔다가 무조건 주식이라는 게요, 계속 하락만 가지 않고 기술 반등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쵸? 기술 반등. 그리고 얘가 대북주를 엮였다는 것 자체가 여기서부터 냄새가 나는 거죠. 아, 세력주랑 엮일 줄 아는구나. 그리고 기술 반등 나왔다가 여기서 이제 하염없이 또 떨어지면서 지금의 가격까지 도달을 한 거죠. 그러니까 낙폭의 각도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지금 가격이 적정한 건 맞긴 맞아요. 근데 또 매출과 또 비교해 봤을 때는 지금 가격도 저는 좀 비싼 편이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비싸다고 해서 못 가는 건 아니에요. 주식은 무조건 비싸다고 해서 못 가다 이런 게 아니고, 이전에 비싼 가격이었어요. 근데 낙폭이 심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반등 나오면 거기서부터 바닥이 또 형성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가격이 비싸도. 근데 이전에 가격이 한 여기서 시작했어요. 그럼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럼 이제 여기가 또 더 내려갔어요. 그럼 여기가 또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이기 때문에 너무 제가 뭐 이 가격에 좀 안 맞는다 이렇게 말한 거에 대해서 의미 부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흐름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요. 자, 매물대 분석하자고 하면서 좀 말이 많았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거래가 터진 곳을 좀 분석해야겠죠. 여기겠죠. 한 9,000원 되겠네요. 9,000원. 그리고 이 회사가 속절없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보시면 여기 점상 찍으면서 호재가 생겼어요. 여기 SK 네트웍스에서 이제 전기차 충전 사업부 인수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좋은 소식이죠. 대기업에서 인수하니까. 그래서 이제 인수설로 인해서 점상 갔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급등을 또 했고, 이게 좀 얘가 상승을 시킬 줄 안다는 거예요. 이런 거 자체가 사실은 여러분은 뭐 점상 찍고 그냥 죽어버렸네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저런 게 야, 이 세력 엄청 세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나중에 저 힘이 또 발휘가 돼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다 이제 그런 관점으로는 괜찮은 주식들이다. 회사 자체만 놓고 보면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서 이 두 가지 매물대가 딱 눈에 보이네요. 여기서 왜 맞고 떨어졌겠습니까? 여기서 호재가 있는데도. 왜냐면 앞에 있는 이 매물대가 강한 이제 저항으로 작용이 된 거예요. 그 말은 이제 여기서 얘가 딱 찍어준 거죠. 나 여기서 못 가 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 여기서 못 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럼 다음에 대응을 할 때 6,300원쯤 되면은 가기 힘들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겠죠. 그리고 나서 여긴 또 어떤 일이 있었어요? 네, 제가 좋아하는 쌍고가 여기 만들어졌네요. 쌍고로 또 말하는 거예요. 나 9,000원에서 못 가. 나 여기서 6,500원에서 못 가. 이렇게 얘가 고백을 한 거예요. 저한테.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걸 무시하면 안 되고, 지금은 이제 다시 시장이 안 좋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급등을 했고, 지금 또 전기차 배터리 뭐 이런 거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그 재료의 범위 안에 약간 있거든요. 그러면 일시적으로 상승을 하는데 어디서 또 못 가겠어요? 여기 저항에서 못 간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말을 들어줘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못 간다라는 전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이 구간, 이런 구간이 수익 구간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얘가 정말로 지금 당장 어떤 이렇다 할 매출이 없잖아요. 그럼 이렇다 할 매출을 못 받아주면서 하락을 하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가 지금 지지선이거든요. 근데 지지선이라는 것도 매출을 지켜준다는 전제하에 지지선이 되는 거예요. 매출이 더 안 좋아져. 지지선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매출이 안 좋아지면 도망쳐야지. 그렇겠죠? 그래서 지금 또 상황이 대외적으로 압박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완전한 저점이라고 보진 않아요. 이 회사에. 이게 좀 재무가 약한 회사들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재무가 약한 회사들은 신저가를 많이 만들면서 갑니다. 그래서 요거를 완전히 신뢰할 수 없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거는 <laughs> 별로, 별로 없네요. 신뢰할 수 있는 건 별로 없고, 제가 이 회사에게 좀 긍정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미래지향적인 좀 재료와 회사 방향을 추구하고 있다. 이거는 제 생각엔 나중에 이 회사가 참 좋게 발전할 것 같아요. 무조건 안 좋으면 얘기하면 안 되겠죠. 에스트래픽에서 그럼 기분이 나쁘겠죠. 그래서 립서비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뭐 저는 미래에 이 회사가 좋은 회사로 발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쳐봅니다. 자, 아무튼 매물대는 이 두 가지 라인을 분석하고, 지지선을 그렇게 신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지선 안에서 지금 급등이 나오고 움직임을 줬기 때문에 또 시장이 여기서 반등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어지간하면 내려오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이 친구가 여기에 뚫는다 해도요, 이게 지금 움직임 보시면 최악이죠. 예, 그래서 이거 또 막 밟고 오르고 이게 안 돼요. 이거는 그게 안 되고 그냥 또 주저앉을 겁니다. 이 회사가 오르려면 확실한 그 모멘텀을 올라타야 돼요. 이런 거일수록. 이 모멘텀은 어떻게 형성이 되는 건가? 이제 시장의 기대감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 그럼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서 볼까요? 이 섹터나 재료나 어떻게 좀 기대를 품을 수 있는지. 자, 이제 섹터 재료 이런 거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적은 건데, 이 에스트래픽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로 시장이 주목을 받았어요. 이게 조금 좀 주목을 해볼 만한 부분이더라고요. 내용을 보면요, 기술적인 측면에서 인정을 받았어요. 누구한테? SK 네트워크스 형님한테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 기술력을 인정받고 또 인수했고, 이걸 토대로 고속도로 전기차 충전소 사업에 대한 허가, 그러니까 이제 국가 사업일 수 있겠죠. 거기에 대한 허가를 받았어요. 야, 이거 자체가 사실은 좋은 거죠. 더 이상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어쨌든 좋은 거예요. 그래서 대기업과 연관되어 호재를 받았다는 점과 국가 산업 분야의 호재를 받았다는 점은 이 회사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하나는 기술력, 또 하나는 이제 세력의 설계다. 그래서 요거는 에스트래픽이 안 봤으면 좋겠어요. 아, 기술력이 좋다라고 저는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 활성화됨에 따라서 이 충전소에 대한 수혜를 받긴 받을 거예요. 충전소 관련주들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런 스마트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분명히 들어가긴 하겠죠. 그래서 안정적인 매출을 올릴 가능성이 열리죠. 이쪽으로 활성화가 확정이 된다면. 근데 그게 또 아시겠지만 전기차가 언제부터 활성화됩니까? 2025년도잖아요. 2022년도고 이제 곧 2023년도고. 그러니까 이게 또 언제 또 이제 매출 수혜를 받냐, 그런 걸 보면 조금 막연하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 대표분이요, 에스트래픽 대표분이 삼성에 28년 동안 근무했어요. 이쪽 관련된 사업부에서. 그래서 이제 사업을 철수하면서 이분이 아, 이거 철수하기엔 좀 아깝다라고 하면서 이 회사를 차린 거예요. 사실 그건 무슨 말이냐면 기술 노하우도 포함시켰지만 제일 중요한 건 한국 사회에서 이 인맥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사업을 시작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좀 약속이 좀 돼야 돼요. 모종의 약속이 돼야 이제 또 그걸 토대로 이렇게 뭐 거래처도 만들고 또 지원도 받고 뭐 또 기술을 팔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약속에 좀 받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배경은 성립이 된다, 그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또 좀 상상의 나래를 펼쳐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스마트 시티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이 네옴시티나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도 주목받을 가능성은 있어요. 아직은 주목을 못 받았죠. 근데 향후에는 이쪽 부분에 있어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없진 않습니다. 없진 않아요. 특히나 이제 자율주행차들이고 또 뭐 어디 지나치고 뭐 어디 뭐 가고 뭐 하면은 거기에 따른 또 어떤 기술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한 연동되는 기술도 이 회사가 앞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당장은 매출이 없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불안한 부분도 있지만 이 주식을 가져갈 필요성이 없는 부분도 있지만 지금 이전까지 움직임을 보자고 하면 재료를 발생시키면서 주가를 상승시키고 그리고 앞으로 사업 분야에 대해서 이제 체결 현황들을 봤을 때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다만 움직임이 어때요? 움직임이 최악이에요. 정말 이거는 바이오 뒤통수를 때릴 정도로 엄청난 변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식은 사실 일반적인 멘탈과 일반적인 판단으로는 쉽게 접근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이 주식을 그렇게 막 엄청나게 추천하는 부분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가 동시에 있어요. 좀 불안정한 부분도 분명히 있으면서 동시에 미래지향적인 부분도 약간 이제 약속과 확정을 받은 부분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가요? 저랑 오랜만에 종목 이야기했는데 재밌죠? 네, 재밌어요. 종목 이렇게 자세히 보는 것도 이 회사의 어떤 흘러왔던 스토리나 이 회사의 성격, 세력주의 성격, 중요한 건 세력주 관점으로 보는 거죠. 그런 걸 봤을 때 어쨌든 뭐 굉장히 힘이 좋은 회사다. 이런 상승 힘 보세요. 여기 점상까지 찍고 앞으로 얼마나 힘이 더 세겠습니까? 저는 얘가 힘이 진짜 앞으로 엄청 세게 한번 찔릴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도 있어요. 이 변동성이 거의 바이오주 비슷한 느낌도 있지만 그리고 재무적인 측면에서 리스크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주식은요, 정말 이런 법칙이 있어요. 리스크를 감수하면 큰 수익을 얻는 부분이 확실히 있습니다. 왜? 리스크가 있다라는 건 이제 재무 상황이나 현금 흐름이 안 좋다는 거예요. 그렇겠죠. 안 좋다는 건데 그 안 좋다는 것이 이제 더 좋게 되려면 어떻게 돼요? 그게 악재인데 사실은 악재가 벗어나면서 기대치가 올라가면 주가가 그동안 반영하지 못한 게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바이오주들이 크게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 거죠. 예, 이러한 것들 참고하시고 이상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트래픽 관계자가 안 봤으면 좋겠네요.